안녕하세요. 꿈팜정원의 가든 캡틴입니다. 꿈팜정원에서는 두 가지 잼을 만들고 있답니다. 그 한 가지는 산딸기 나무를 심어서 산딸기를 수확하여 산딸기 잼을 만들고, 다른 하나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루바브 잼이랍니다. 루바브는 보통 2년생부터 수확을 하는데 꿈팜정원에서는 10월경에 루바브 씨앗을 심어서 겨울 동안 자라게 한 다음 다음해 봄에 밭으로 내다 심으면 이것도 2년생이 되는 거로 추측이 되네요. 햇수로는 2년이 되어 올해 6월 30일, 그러니까 루바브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경에 수확을 한답니다. 수확을 한 다음 바로 루바브 잼을 만들게 되지요. 국내에는 수입된 냉동 루바브 등과 냉장 루바브가 수입되어 판매되고 있고, 또 일부 농가들은 루바브를 키워서 시중에 내다 팔기도 한답니다. 꿈팜정원의 루바브는 이토록 2년생, 3년생 뿌리가 굵게 자랄수록 루바브 줄기가 튼튼해지기에 수확량이 많아지지요. 하지만 꿈팜정원에서는 10월에 루바브 씨앗을 심어 겨울 동안 키워서 다음해 6월 30일 날 루바브를 수확하게 되는데, 오늘 루바브에 대해서 설명해 보자면은, 루바브가 숙근초이기에 노지에서는 겨울 동안에는 뿌리만 살아있고 잎줄기는 다 죽어버리겠지요. 추워서 자라지 못하겠지요. 하지만 온실 안에서는 루바브가 월동을 하는 것도 있고 계속 자라는 것도 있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을 예를 들어서 요것 같은 루바브 모종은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것이에요. 이유는 새싹이 올라오지 않는답니다. 요 상태로 있다가 3월이 되면 그때 새싹이 올라오지요. 반면에 그 옆에 있는 루바브는 새싹이 올라와 지금도 계속 자라고 있어요. 이런 루바브는 6월에 수확할 때 더 루바브가 풍성하게 자라서 루바브 줄기의 수확량이 많겠지요.
루바브 씨앗을 10월에 심으면 어느 정도 자라다 겨울을 얘들이 인식하고 이 자람을 멈추게 된답니다. 이런 것들은 3월에 다시 새 싹이 올라오기에 수확량이 많지 않답니다. 반면에 이런 루바브는 겨울에도 계속 자라고 있지요. 계속 자라기 때문에 3월이 되면 벌써 한 포기의 루바브가 된답니다. 월동 휴면 중인 것은 3월이 되어야 새 잎이 올라오는데 겨울에도 계속 자라고 있는 것은 지금도 쑥쑥 자라고 있어서 좀 더 큰 화분에 옮겨주어 더 잘 자라게 도와주어야 하지요. 최대한 뿌리의 흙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가면서 큰 화분에 옮겨 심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가장자리에 흙을 돋구어 주어서 먼저 처음 자랐을 때처럼 그 뿌리의 위치와 흙의 수평을 맞춰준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 물을 주게 되면은 이 루바브는 지가 옮겨 심어진 것도 모르면서 몸살을 앓지 않고 쑥쑥 잘 자라게 되겠지요. 오늘은 4개의 잘 자라는 루바브를 큰 화분에 옮겨 심어 주었네요. 잘 자란 루바브도 화분에 옮겨 심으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자람을 멈출 수도 있고, 반면에 계속 쭉쭉 자라면서 한 포기의 루바브로 크게 자라는 것이 있어요. 꿈팜 정원에서는 이런 루바브를 4월 말쯤 노지로 옮겨 심어 6월 말에 줄기를 수확하여 꿈팜에서 키우고 있는 꿀벌에서 벌꿀을 채취한 것과 유기농 설탕을 더해서 꿈팜 루바브 잼을 만들고 있답니다. 오늘은 꿈팜에서 루바브를 심어서 루바브 잼을 만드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